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에피소드예요. 자, 오늘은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한번 오늘 3월 4일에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그리고 새로운 좀비 스킨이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박스 좀비와 방독면 좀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소개 영상이에요. 좀 기다려. 네, 이번에는 <clears throat> 제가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봤는데요. 샌드박스 캐릭터 쿠폰을 다시 뿌린다고 하네요. 근데 이번에는 도잠 뿌콘이 아니라요. 이번에는 도잠 7초래요. 도잠 7초. 예를 들어서 뿌언님과 비코님을 제외한 또 초초우님과 칠각별님을 추가했답니다. 와, 이거 이제 초초우님도 나오고 막 칠각별님도 나오고 막 그러는데, 여기가 생태학습공원에 칠각별님이 있어요. 자, 이렇게 칠각별님이 있죠. 칠각별님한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헛! 안녕, 난 새로 전학 온 별가사리 아빠 칠각별이야. 전에 다니던 친구들이 내 귀여운 별가사리를 괴롭혀서 좀비구로 전학 오게 됐어. 우리 귀여운 별가사리에게 좀비 친구들을 만들어줘야지. 저기 칠각별님, 좀비 캐릭터, 아니 좀비 친구들을 만나면 별가사리가 더 위험해질 것 같은데요. 저기 좀비가 우왕 고기다 하면서 착착착. 초초우님 만나러 고고! 초초우님 만나러 고고! 가죠. 네, 여기가 바로 초초님이 있는 사이키 클럽인데요. 사이키 클럽에서 초초님이 있다니 정말 뜻밖의 장소네요. 저는 완전 반대일 줄 알았거든요. 칠각별님이 사이키 클럽에 있고 초초님이 생태학습공원에서 막 놀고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초초님 캐릭터가 뱁새라도 쓰고 있는 모자가 뱁새라고 하더라고요. 자, 여기 초초님이 있습니다. 자, 말을 걸어보죠. 자, 목소리 조금 냉랭하게 하죠. 안녕, 난 새로 전학 온 초초야. 초코우유가 아니죠? 초초 맞습니다. 급식이 맛있다고 해서 전학 왔는데 좀비가 나오는 고등학교라니. 역시 이불 밖은 너무 위험해. 계속 이불 안에서 잠만 자시는 분. 아, 근데 저 목소리 잘 내나요? 근데 방금 따라다니던 PJ 민재님, 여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일단 초초님 봤고요. 초초님이 귀여우시네요. 일단 방금 오면서, 네? 네, 왜 그러신가요? 방금 오면서 방독면 좀비를 설마 보신 분이 있나요? 방독면 좀비를 있으신 분이 저기 생태학습공원 입구 쪽에 있던데 한번 보러 가보죠. 갔나? 생태학습공원 쪽에 이렇게 있던데 가보죠. 네, 여기 있을 텐데. 여기 방독면 좀비입니다. 별공주님, 예, 방독면 좀비를 가지고 계시네요. 와, 야, 이게 연구실 독점 캐릭터라서 되게 얻기가 어렵지가 않은데. 그리고 어떤 분은 제가 전에 광장을 들어가 봤거든요. 근데 각성한 광기 좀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굉장히 대박이신 뭐 그런 것도 있고요. 여기서는 저기 옆에서는 그거 뭐지, 멤버십 따셨고, 여기는 벌써 NPC를 따셨고요. 체어마스터 따셨고, 백어태커 따셨고, 어떤 사람은 방금 여기 있었던 사람은 웨폰을 땄네요. 야, 미친 거 아니야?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NPC가 추가된 기념으로 쿠폰을 좀 아시는 분은 댓글에다가 조금 써주세요. 그 쿠폰을 갖다가 여러 재밌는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훈이님 각성 광기좀비 계시네요. 갖고 계시네요. 오, 각성 광기좀비 대박인데. 피지 민재님도 헐이라고 막 놀라시네요. 하긴 근데 각성 광기좀비가 좀 못생겼지 좀 폼은 나요. 좀 얼굴만 좀 더럽게 인상파지. 좀 인상파지. 그래요. 별공주님은 독가스를 내뿜고 계시네요. 네네네네. PJ 민재님, 네. 왜 그러시나요? 응? 왜 그러시나요? 왜 그러시나요? 말하세요. 봐봐. 아, 가신다네요. 네. 네. 네, 감사했습니다. 야정 갈게요. <laughs> 근데 이제부터 어떻게 광장이 발전해갈지, 일단은 저는 추리를 해봤습니다. 저는 민지님 나가셨고요. 저는 여기서 추리를 하도록 하죠. 저는 일단은 이 3월 26일 날에 업데이트 될 엄청난 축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저는요, 일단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광장 맵이 대규모로 바뀔 것 같고요. 막 장식용품, 막 케이크 화살, 도깨비 같은 걸 막 줄 것 같은데, 제가 인터넷에 다 뒤져보니까요, 그런 뭐가 업데이트 될지는 나오지는 않았던데, 일단은 아무튼 전에 1주년 파티 때요, 그때 도깨비 인간 스킨이랑 또 케이크 무기 화살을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모두 여기 접속하신 분께 아주 큰 양의 그런 가스를 줬다는데, 저도 드디어 가스 거지에서 탈출인가요? 백가스 넘게 줬으면 좋겠는데? 커플링 사게. 일단은 뿌띠여부님, 일단 제가 샌드박스 캐릭터가 2명 더 추가된 그걸로 기념으로 제가 샌드박스 성대모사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도티님 잠들, 도티, 비콘, 잠들, 뿌띠어브, 실각별, 초초우님 이런 순으로 가도록 할게요. 일단 도티님부터. 허이짜, 안녕하세요. 저는 친구들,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도티입니다. 좀비 고등학교에 무시무시하고 놀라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촬영을 하러 나와 있는데요. 와, 학교가 정말 크네요. 요새 학교는 다 이런가요? 학교 다닌 지가 너무 오래돼서. <clears throat> 아무튼 사립학교라 그런지 시설이 됐다 됐다 좋네요. 근데 좀비는 대체 어디 있는 거죠? 잘하나요? 아, 진짜 나 민망해서 못하겠어. 근데 기념이니까 비콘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나무랑 교배하나요? <laughs> 나무를 느끼고 계시네. 리안이 불쌍하다. 안녕. 난 이번에 전학 온 비콘이라고 해. 새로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학교에 대해 잘 모르겠는데 네가 가르쳐주지 않을래? 내가 대신 카페테리아에서 콜라랑 빵 사줄게. 다른 걸 안 돼? 내가 그 두 개를 너무 좋아하거든. <laughs> 뭐? 좀비고 카페테리아에서는 모든 게 공짜라고? 못하죠. 저도 알아요.
나도 민망한 거 더 좋았다고요. 잠깐만, 이 아름다운 웨폰을 끼고 저거 <laughs> 리아님을 구경하고 계시네. 근데 솔직히 나도 구경하고 싶어. 웃기거든. 박스가 나무 뒤에서 기대고 있어요. 얼마나 좋은 참사인가? 아, 참사는 아니겠다. 안녕, 난 유튜브 크리에이터 잠들이라고 해. 이 학교엔 좀비가 뛰어다닌다면서 좀비들을 만나면 친구하자고 꼬신 다음에 통수나 쳐볼까? 근데 좀비라서 목이 돌아가 있으면 어떡하지? 뒤에 위치 실로지랑 저거 각성 뭐야, 각성? 각성 또 지나간다. 위치 실로 또 지나간다. 그런데 좀비라서 목이 돌아가 있으면 어떡하지? 그럼 앞뒤를 구분할 수가 없잖아. 또 위에 지나간다. <laughs> 너 또 위에 지나가네. 안녕하세요. 좀비고에 전학 온 그림 그리는 크리에이터 뿌띠어브라고 해요. 좀비고등학교에 오면 좀비 초상화를 잔뜩 그릴 수 있을 거라고 해서 전학을 오게 됐는데, 설마 좀비가 제 머리에 달린 새싹을 뜯어먹으려고 달렸죠? 네, 제가 추측하는 건데요. 여러분, 왜 각성한 광기좀비가 나왔게요? 왠지 대충 감이 오시죠? 그 이유는 댓글에 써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칠각별님인가? 아, 또 생태학습공원까지 뛰어가야 돼. 그 다음에 사이키클럽. 얼마나 이게 지겨운 줄 아세요? 지금 벌써 4군데를 다녀왔어요. 도티님은 거기 농구장, 코님은 카페테리아 얼마나 먼데 거기 거리가. 아, 저거 신청한 저거 도둑놈. 그리고 또 잠들님은 운동장 구석. 그리고 또 걔는 뭐 구석에 처박혀 있어요. 학교 옥상 옆에 구석에 처박혀 있다니까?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칠각별 있는데 왔네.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들어가졌다. 빨리 가기 위해서 좀비 핫! 아, 그냥 스킵하자. 이게 더 빠르다. 안녕, 난 새로 전학 온 별가사리 아빠 칠각별이야. 전에 다니던 학교 친구들이 내 귀여운 별가사리를 괴롭혀서 좀비고로 전학 오게 되었어. 우리 귀여운 별가사리한테 좀비 친구를 만들어줘야지. 여기 칠각별님, 제가 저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칠각별님, 좀비가 그거 뜯어 먹을 수도 있어요. 에휴.
아, 진짜. 또 사이키클럽까지 뛰어가는 나. 보드 타니까 그나마 조금이라도 빠른 느낌이야. 안 빨라, 실은. 빠른 느낌이야. 와, 사이키클럽까지 한번 재밌게 뛰어가봐요. 뛰어가봐요. 아, 맞아, 맞아. 저 주사기가 바로 뿌띠어브님의 그거 새싹을 갈아 만든, 네, 1억 년 묵은 그 인삼을 갈아가지고 저 주사기에 넣어서 딱 하면 했는데 혀가 파란색으로 변하고 썩으면서 저렇게 근육이 빵빵해지고 또 저렇게 됩니다. 핫. 자, 초초님한테 다 왔습니다. 아, 이거 성대모사 두 번이나 하네. 안녕, 난 새로 전학 온 초초야. 초코우유 아니죠? 초초우 왔습니다. 급식이 맛있다고 해서 전학 왔는데 좀비가 나오는 고등학교라니. 역시 이불 밖은 너무 위험해. 네가 더 위험해. 네가 더 위험하다고. 근데 초초우 좀비화 되면 뚱녀 되는 거 아니야? 왜 하필 급식 때문에 전학을 왔어? 초초님, 그 좀비화 되면 뚱녀가 그 세트캐로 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초초우 치가별 그거 뭐 좀비 스킨 나와가지고 치가별님은 뭐로 해야 되냐? 불가사의 좀비 나오겠지? 아, 뭐 그딴 거 나오고 또 초초님은 진짜 뚱녀 좀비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그 이미지 안 맞게 진짜 나오겠어? 그러면은 진짜 어썸피스 그거 그거 다 미친놈들이요. 또 지나간다. 잠깐 방금 그 사람 나온 거 같은데. 자, 위치 질러지다. 자, 여기까지 한번 3월 4일 업데이트 한번 소개 영상 해봤는데요. SEND BOX 캐릭터도 2명이 또 벌써 추가됐네요. 와, 짝짝짝. 아이, 왜 저럴 때 저런 프리미엄 캐가 지나가고 난리야. 자, 여기까지 에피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